Flex 했더니 렌더링은 되는데 버벅된다고 하셨습니다. 저도 열어봤는데 저도 움직이지 않더군요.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본인이 세그먼트를 너무 무시무시하게 주셨기 때문에. 세그먼트를 이렇게 많이 주셔도 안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high poly를 부딪히게 하면 안됩니다. 얘랑 비슷하게 모델링을 하고 로우 폴리로 모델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뭐야, 얘가 여기 와 있어. <clears throat> 대충 로우 폴리로. 저 한 손이 장애라서 한 손으로밖에 못합니다. 이야, 이거 단위도 안 맞잖아요. 단위를 뭐로 하셨어? 단위가 중요한데. 크기가 얼마나 되는 거야? 0.513m? 이 크기가 안 맞잖아요. 게임 하시는 분인가? 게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이렇게 치수 개념이 없으신데. 자, 얘는 렌더링이 되면 안 되니까 치수를 틀리게 하면 이거는 시뮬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나와요. 렌더링은 안 되게 하고 계산에만 참여하는 거죠. 그리고 이 아이가 여기다 부모가 돼야 되고 얘가 부모가 돼야 되고 어차피 렌더링은 안 되니까. 그리고 얘에다가 toy boat가 아니고 low poly를 등록을 해서 계산을 빨리 할 수 있게끔 해야 되고, 얘도 되도록이면 정사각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세그먼트를 주셔야 돼요. 정사각형이 아니잖아. 그리고 세그먼트 너무 많아요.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해요.
그 다음에 정확도는 뭐 계산 높이려면 이걸 높이면 되겠고, 다른 건 뭐 그럭저럭 맞는 것 같아요. 결국 Create Simple Soft Body에서 하면 이제는 깨지지 않죠. 아니 참, 저거 되지 않죠. 좀 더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midpoint로 하고요. Segment를 조금만 더 늘릴게요. 조금만. 36, 24니까 56, 34. 이게 그리고 앞으로는 모델링 할 때 좀 스케일 맞게 모델링을 하세요. 그래야 됩니다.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. Create Simple을 안 했구나. <clears throat> 이게 버벅대긴 하지만 절대 본인처럼 다운이 안 돼요. 본인이 너무나 하드웨어를 무식하게 주셨기 때문에, 뭐 본인이 무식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사양을 무식하게 주셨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 해서는 다운 안 되는 컴퓨터가 없어요. 전 1000만원 가까이 되는 컴퓨터인데도 저도 다운되더라고요. 어떻게 키고요. 아, 키가 얘 안 돼 있구나. 생각해보니까 약간 더 낮출게요. <clears throat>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조정을 계속 끝없이 하셔야 돼요. 아유, 저 끝에 가는데 저렇게 징글징글하게 segment를 잡냐. Segment가 너무 잡힌다. 이게 값이 나오려면 계속 찾아봐야 돼요. 저도 몰라요. 조금 더 줘야 되겠다.
76. 배가 사실은 더 커야 될 것 같아요. 배가 너무 작아. 아, 여기가 다 깨지네. 너무 midpoint가 계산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. 오일러로 할게요. 아, 여기가 이렇게 많이 접치네. 이게 문제긴 하지. 여기 처음 부분이 접치니까 뭐 찢어지는 것 같네요, 여기가. Stiffness 좀 올리자. 앞에만 안 찢어지면 되겠는데 들어갈 때 꼭 찢어지네. 안되겠다. 들어갈 때는 약간 낮게 해야 되겠네. 또 깨져. 너무, 너무 찢어져. 붙어서 요만큼만 닫다가 여기쯤도 요만큼만 닫다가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값을 내가 찾고 앉아있구나. 이건. 됐네요. <clears throat> 세그먼트를 적당히 하면 절대 절대 문제가 없어요. 여기 부분에는 여기서부터가 문제야. 살짝 더 띄워. 네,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죠. 답변 잘 안 하는데 귀찮아서. 예, 너무 띄었네. 이 부딪히는 영역을 잘 조정해 주셔야 돼요. 잘, 잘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고, 그렇다 해서 퀄리티가 뭐 피닉스 FD처럼 후덜덜한 것도 아니고 됐네요. 자, 이제 됐으니까 중간부터는 씹히지가 않으니까 눈속임이지 뭐. 이것도 중간부터는 배가 좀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. 씹히지 않으니까. 아이고, auto key 키고 해야죠. 내려가면 될 것 같고. <clears throat> 100프레임 너무 짧으니까 200프레임으로 하고, 배가 뭐 200프레임 애니메이션 준 적이 없는데 알아서 가네. 자, 이제 완성이 됐죠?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세그먼트를 조금 늘려주시면 되고, 마지막 계산 때 mesh smooth까지 주면 더 좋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point cache를 써야 돼. 아이고, 계산하고 이제 point cache하고 이름을 아무거나 주고 코드. 자, 그리고 밑에 죽여라 modify 죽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안되면 계산 다시 해야 돼. 잘 되죠? 저쪽에서부터 갑자기 빨라지네. 자, 이렇게 하시면 멋지게 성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되게 민감한 명령이기 때문에 시작하는 위치나 혹은 세그먼트 조절이나 flex 값을 아주 잘 주셔야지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저에게 오셔서 공짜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3dmax 공부는 3d맥스맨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.